Mandos.
뭐야, 이렇게 한 거야?
근데 그래픽은 그냥 깔끔하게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야, 렉이 왜 이렇게 심해? 앉는 키가 뭐야?
아, 너 설정해라. 어?
앉는 키가 뭐야?
컨트롤.
이거 설정에서 뭐 해줘야 돼? 비디오에서?
어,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어, 하자.
나는 렉 별로 없어.
해보자.
너 퀄리티 프리셋을 낮음으로 해봐 그러면 아예.
나 낮음일걸? 처음에, 낮음이야. 가자, 가자. 나 됐어, 됐어. 초반 렉이었나봐.
아, 오케이.
인벤토리 탭이고. 앉는 키가 뭐라고?
컨트롤.
막는 키가 오른쪽. 강공격은 뭐야?
shift 평타.
아, 컨트롤.
그리고 이거 휠 클릭이 불 켰다 껐다 하는 거.
어,
참고로 이거 불 좀비한테는 안 먹히니까 그냥 막 써도 된다.
여기 들어가 볼까? 맞아. 이거 이렇게 조용히 여기 있더라. 여기 금고 있을 텐데?
맞아.
내가 알아, 여기.
어, 은근 부드럽네 게임.
금고 있었는데 없어졌네? 내가 봤는데, 이거 영상으로.
어? 나 빈병 하나 먹었다.
나 탄산음료. 안 보이네. 이거 후레쉬 안 키면. 이게 좀비가 처음에 앞에 엎드려 있더만.
어. 소리 들리냐?
어떻게 넘어와?
어, 여기 앞에 좀비 있다. 굳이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안 가도 될 것 같아. 씨. 뛰어내릴 때 발소리.
파밍을 좀 할까? 아니면 사람을 찾아다녀 볼까?
좀 해보자. 야, 근데.
어, 좀비다.
이거 암살할 수 있어, 연아. 그렇지?
암살.
발사. 앉아서 다녀야 돼.
컷. 좀비 언제 살아나?
그 좀비 안 살아나는 거 아니야? 아, 좀비를 안 죽나?
예, 좀 한 5분인가 있으면 살아난다는데. 어, 헌옷 하나 먹었다. 헌옷.
뭐야, 맵 어떻게 열어? M인가?
M이다.
개인 탈출구, 공용 탈출구.
아, 찍을 수가 있나?
발열,
아, 위치 지정하면 찍을 수 있네?
악기상가 위에 좀비 존나 많더만.
아, 어제 보니까 그 시렉하는 거 봤는데 공용 탈출구보다 개인 탈출구로 나가는 게 좋다 그러더라.
호텔 넘어. 맞아. 근데 다 몰래, 이게 사람이 몇 명 들어오나, 한 판에?
16명일걸?
에? 많이 들어오네.
16명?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네. 가보자.
네.
여기로 가자. 제주 흑돼지. <laughs>
<laughs> 맵은 근데 생각보다 잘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근데 내가 그래픽이 낮음에서 그런가? 나 암살할게. 암살해볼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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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암살 어떻게 해?
F.
어, 어, 어.
컷.
아, 근데 이게 못 꺾일 때 좀 사운드가 좀 아쉬워.
맞아, 사운드가 전체적으로 아쉬워.
좀 뭔가 좀 살짝 아쉬워.
저 바로 앞에 또 좀비 한 마리 있다.
약간 이거 칸 효과. 왔다, 왔다, 왔다.
뭐냐?
아니, 아니. 야,
아, 이거 너가 어그로 끌고 내가 뒤에서 암살할게 그러면. 이거 어때?
쟤 좀비 좀 이상한데?
뭐야, 쟤 돌아간다.
어, 빈병.
문 연다 이거?
어,
조용히 열기. 암살.
뭐 하는 거야?
컷.
좀비가 어그로만 안 틀리면은 쉬운 것 같아.
이게 암살할 때 너무 무방비하다 사람이.
그러니까.
이거 뭐 템 있던 데 먹었냐?
몰라. 뭐 먹었어. 먹긴 했어.
오케이 오케이. 건전지 하나 먹었다.
여기 많다, 뭐. 일로 와봐. 빈병.
오케이.
이게 상점에다 팔고 이거 뭐 사는 거더만, 보니까.
일단 빈병은 그거야.
어?
던져가지고 어그로 끌 수 있어 소리로.
아, 던지는 게 4번인가?
4번 누르면 그거 들어. 그럼 이제 배그 마냥 궤적 나오고.
아, 어. 오.
뭐 이렇게 문 연다?
가보자. 어.
아, 참고로 너 이거 아이템 제작하는 것도 알아야 되거든.
제작?
그러니까 탭 누른 다음에.
아, 위에 제작대?
저것도 제작대로 해도 되고.
청테이프. 어. 약간 그거다. 약간 그게 뭐야. 그 이터널 그거 게임 뭐 이름 뭐였지?
어? 어어. 야, 이거 가방 존나 유명한 가방 아니냐 이거?
어? 그러네.
이거
그 학교 때 그 들고 다니
맞아. 이거 이 가방 쓰는 애 한 명씩 꼭 있잖아.
어,
<laughs> 개웃기네.
아, 그러네. 아, 가방 레전드인데?
저 현장 점검 너가 찍은 거야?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살펴보기. 오, 잡지랑 청테이프 먹음.
앞에 있다. 좀비 암살할게.
오케이.
어! 야, 씨, 점프하면 어떡해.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아직 개발 단계라.
자, 됐다.
어.
아직은 좀 너무 그거긴 해.
이게 아직 렉도 있다, 암살할 때.
아, 건물도 좀 들어와 보면 아까 그 건물이랑 내부 똑같아 그냥.
그러니까 아예 맵이 똑같아 그냥. 플래시. 어? 안에 있나?
아니야, 아니야. 이게 또 상대 사람 만나도 솔직히 그냥 별로 가까이 붙어야 싸울 수 있으니까 뭐 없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이게 총이 없어서 총 맞으면 한 대 한 방이던데 보니까.
아, 몸도 한 방이야?
그냥 펑 쏘니까 뒤지는 것 같던데. 근데 총이 엄청 귀하대.
아, 그래?
그냥 한국 맵이라 좀 귀하긴 해. 뭐야, 너 까빠 입었네?
저 난간 탈 수 있나?
나 까빠 입었네?
안 되네.
어, 안 돼. 그럼 어, 어, 에?
참고로 그 난간, 높은 난간 탈 때 점프하고 한 번 더 눌러야 된다.
가네?
아니, 점프하고 한 번 더. 무조건 안 타잖아.
아, 파쿠르 잡혀야 돼서? 이거 문 앞에 있을 것 같다.
어어어.
잠깐만.
아, 저거 습관적으로 C 누르네 나.
어, 뭐야, 뭐야.
오우 씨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laughs> 아이씨. 안 보이네, 이거 플래시 안 키면.
응. 존나 깜짝 놀랐네.
플래시 켰는데 어글 안 튀는데?
어, 그러니까 플래시는 상관없어.
아, 그럼 뭐 플래시 그냥 무조건 키고 다녀야겠네.
대신에 그 사람이 볼 수 있어.
저 잡아버려라. 근데 이게 혼자 이 좀비 암살하면은 조금 그거겠다.
어, 그냥 이때 그냥 총 쏘면 무조건 뒤지겠는데?
어? 그니까 너무 무방비하긴 하다. 취소 버튼 있어야 되는데 아쉽네. 잡지 뭐야 이거. <laughs> 잡지에 씨.
바로 먹어.
한국인 연예인 있네. 누군지 몰라. 건너 있는데. 건너 있다.
어디? 이 담 너머에?
이거 어디로 가냐? 건너야 되나 이거? 넘을 수 있나 이거?
어, 넘어져.
넘지네. 아니 캐릭터 스킨 이런 건 없지.
아직
헉?
보니까 뭐 독발사는
좀비 개 많아. 좀비 개 많아. 좀비 개 많아. 야, 야, 야.
으, 빼빼빼. <laughs> 들킨 거 아니야?
아, 여기 핫 지역인가? 지역이? 핫한 데인가? 어디야? 맛 호텔 모모.
음.
약간 지역 이름 있는 거니까 핫한가 보네. 낙원상가 쪽으로 가.
탑골공원 쪽으로 일단 가볼까?
그래. 가보자. 이 공용 탈출구에 시간 있는 건 뭐야?
시간 저기 그냥 시간이 아니라 미터 표시되는 거 같은데?
어?
아, 아 그렇네.
아니야. 어. 아, 택배차 뭐야? 레전드. 여기 우리 파밍 안 했잖아. 아, 너 쓰레기통 뒤졌냐?
했을걸?
아,
아마도. 사운드 들리고요.
여기 앞에 있다. 잡을게. 아, 근데 약간 보스 이런 거 만들었으면은 나쁘지 않았을 텐데. 좀비 보스.
네.
아, 근데 이게 총이 없어서 한계가 있다 확실히.
음, 맞아. 확실한 게 있어. 어, 뭐야?
잡.
깜짝이야.
아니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죽이.
아, 사람만 보고 싶은데.
이게 좀비에서 키 나온댔는데.
키가 나온다고, 키?
어, 키 나오면 그 낙원 상가에 전자부품 방이 있거든? 그 방 들어가면 전자기기를 개 많이 먹는데 그 하나당 막 6만원, 7만원 이런데.
헐.
어어어, 뭐야?
어?
어, 낙원 상가 아니야, 저거?
야, 사람인가 보다.
어,
가보실?
이거 울리는 소리가 낙원 상기에 낙기상가네. 가자. 이거 뭐, <laughs> 어, 낙원 판자. 이거 못 만드나 뭐? 목재로? 무기, 강목. 만들 수 있는 게 없어.
좀비 움직인다, 쟤.
그래?
음.
어, 뭐야, 안 열려. 어. 아, 방패 상태면 이 파밍 같은 게 아예 안 되네.
음.
막기가 좀 중요한 게 하다. 냉장고 있는데?
밑에 칸 털렸다.
털렸다고? 어, 위에도 털렸어. 근데 얘 털리면 열리있잖아.
어, 야, 나 키 먹었다. 전자기기 수리 좀 열쇠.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봐봐. 다 뒤져봐. 어, 장갑 먹었어.
나이스. 오, 팔보호대 먹었다.
저기 털? 가자, 가자. 거기 개맛있대. 가보자. 낙원상가 아래쪽 있지, 저기.
어.
아래쪽 특수탈출구 쪽으로 가야 돼. 카페 있는 쪽, 카페.
거기가 전자 사람?
어, 앞에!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어, 두 명이다, 근데 얘네도. 따라가 볼까? 오케이, 싸워봐.
오.
야, 저 좀비랑 싸울 때 우리가 쟤네 죽이자. 어때? 가자.
근데 우리한테도 어그로 틀린 거 아니야? 어디 해보자.
문 연다.
어, 한쪽만 열자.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고고고고고고고고.
어, 유창 부셔버렸는데, 내가?
아, 이 새끼들 이거 이 새끼 탈출할라 했네, 얘네들.
어딨어? 죽여버려, 그냥.
존나 패.
존나 패, 그냥.
야, 개새끼.
야, 이거 팀 킬 되는 거 아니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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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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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잡아. 야, 암살, 암살, 얘도 암살 좀. 아니다.
나 좀비 때려, 좀비 때려.
같이 해야 될 듯.
아. 어, 잠깐만, 존나 아파.
아우, 새끼. 새끼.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존나 아파.
얘 삥삥 돌면 안 삥삥 돌아도 맞나?
야, 일단 건물 안으로, 건물로 대피, 건물로 대피, 건물로 대피.
나 잡았어, 한 마리.
예.
잡았어?
암살.
오, 존나 아파.
피해 봐줘야 어!
나이스. 어, 풀리네?
새끼 뭐야 이거.
나중에.
뒤질라고. 뒤질라고. 어어!
오케이, 한 명 컷, 한 명 컷.
좆됐다. 그거
잠깐만, 나 피흡 좀.
어. 나도 피해 얘네 못 들어오네.
AI가 개붕신이네.
바본데? 이거 어떻게, 붕대 어떻게 써?
와, 저 사람 템 뭐 있을까? 개 궁금하다. 3번 누르고 클릭했어.
그러니까 사람 한 명이었지? 두 명인가?
어, 한 명 있어.
한 명. 그냥 가다 버려가지고 존나 패버렸잖아.
이거 내가 돌아가서 한번 암살해봄.
오케이.
지금이다.
어. <laughs> 다시 앉아 그러고?
나도. 아, 진짜 죽은 거 개웃기네. 여기로 탈출하면 되겠네, 그냥. 템 먹고.
어, 그러니까. 템 보니까?
같이 가보자. 아, 한 명이 보고 있을 땐 다른 사람 못 보네.
아, 그래? 어, 이거 식별하는데도 오래 걸린다.
네네네. 주의 기다려줄게.
어? 어? 그래픽카드 있어 미친. 6만원.
나이스, 나이스.
얘 전자상가 갔다 왔나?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근데 먹은 게 없는데? 이거 전자상가 갔다 와요? 기계가 없나 이 게임에?
이거 피 없으니까. 아, 탈출 막혔네, 여기가?
어, 탐사용 태블릿 얻었어. 막혔다고? 어, 왜 이래 왜 이래.
Yes.
아, 이거 맞아, 버그 있댔어.
아, 나 이거 템 끼고 있는데
어, 탈출되는데?
되지를 않네.
어?
너 탈출 된다고?
어, 누르면 되는데?
난 안 되는데?
일로 와봐. 여기 있잖아.
어, 그러니까 나는 손 모양으로 금지 표시 떠.
아, 이게 되는 사람이, 아, 개인 탈출구네.
아, 개인 탈출구가 듀오도 서로 다른가 그러면?
그런가 본데.
나는 개인 탈출구가 어디냐면 저기로 뜨거든.
아, 너 혹시 탈출구에 이거 금지 표시돼 있냐?
어, 나는 개인 탈출구가 저기 탑골공원으로 돼 있거든. 아, 그렇네.
지금 변경됐어.
1인당 한 명씩밖에 안 되네.
변경됐어. 다시 봐봐. 이거 종 울릴 때마다 변경되네.
그 둘이 같이 나가려면 공용으로 가야 되네. 근데 지금 점점 저 오고 있거든, 가스?
어, 그러니까. 낙원 악기상가 갈까?
가보자.
진짜 뭐 죽어도 뭐 그냥 무시하고 가자.
음,
어로 안 뜨잖아. 낙원 악기상가가 어디야?
저기 찍어야겠다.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네, 오른쪽.
오른쪽이라고? 낙원학기상가 왼쪽이 아니야?
어, 어?
어, 나 그거 휠로 찍었어.
오른쪽, 오른쪽.
휠로 찍었어.
어.
공장 단지인데 좀비는 개 많다.
음.
이거 어디지?
문이 여기가 탑골공원일걸? 사운드 왼쪽에. 어, 사람이다.
발소리 있음?
없어, 없어. 여긴 없어.
제 암살할 좀 할게 앞에.
어?
여기 서 있어가지고. 야, 앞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로질르면 나오는 거다. 무시하고. 야, 엎드려 있는 애는 무시하고 서 있는 애만 암살하면 되겠네. 어?
아, 오케이.
앞에 서 있네. 암살할게. 서 있는 애 좀 있거든? 쟤도 암살해야 될 듯? <laughs> 죽이는 거 존나 웃기네. 여기서 일로 가면 안 되고 앞으로 가야 돼. 아, 아직 최적화가 아직. 근데 개 많은데. 얘만 암살해봐. 어차피 앞에 한테 어글 안 트잖아.
어,
다 암살시켜버릴까 그냥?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앞에 낙원 거거든?
예.
어어. 야, 얘 암살해. 얘 암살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니, 두고 개사기네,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암살해야 돼. 낙원상가 좀비 개 많다 했거든?
음.
너 피가 근데 왜 계속 다냐?
아, 나 아까 쳐맞아가지고 체력이 회복이 안 돼서 지금.
얘도 암살.
아, 잠깐만. 나 좀비 한 마리 나 따라오거든?
나 내가 암살할게. 뒤로 천천히 와봐. 천천히 어그로 틀어서 가봐.
Come on, man.
나한테 어그로 틀었는데?
오.
아, 미친놈이. 아, 한 대 맞는데 좀 피가 단다.
음.
낙원상가. 여기로 올라와야 돼. 일로 와자. 오, 뭐야. 누가 어그로 틀었나 본데?
문 열렸으면 누가 키 깐 거 아니야, 근데?
그치.
그지?
근데 이게 키가 꽤 깠을 것 같긴 해. 문 열려있다?
어, 그러네.
부셔졌는데? 한판땡 했네. 잠깐만.
한 마리 따볼까? 신체 가면. 어차피 어글 안 튀잖아.
어.
오. 아, 뭐야, 깠네, 깠네. 여기야, 여기, 연아, 여기. 거기 까봐. 그렇게 죽여봐.
아,
얘 죽여봐, 얘 죽여.
이방, 아, 그러네. 상자 열려있다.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내가 알려줄게.
아, 이거 아니야? 상자 한번 열어놔 볼게. 템 뭐 들어있나.
어. 체력 분절을 잃었대.
아, 여기 없다. 템 없다. 템 없다. 먹었다, 먹었다.
아, 얘 체력이 회복이 안 되면은 칸이 사라지네. 어, 얘 아나 어글 끌게.
오케이.
잡아, 잡아.
야야야야야야.
<laughs> 씨발. 한 대씩 맞아야 돼.
스냅이 은근 잘 안 되네.
어. 개 많은 것 같은데. 아! 그래, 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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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한 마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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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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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으, 에.
더. 야, 잘 됐다. 난장판이다, 난장판이다.
오! 쉣! 아, 때려, 씨. 아, 나 때려. 아, 나.
죽었냐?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네.
팀원 간잖아. 어, 나 도망가. 야, 자기장 온다.
아, 개인 탈출구 저기 안에 있는데 나 죽겠다.
저기 멀리 돌아가봐. 앞에 있지 않냐?
나 저쪽에 끝에 탈출구 하나 있거든? 저기로 가야겠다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이건데 걸어갈 필요가 없어. 스태미나 절반 유지하면서.
좀비가 생각보다 빠르거든.
응. 삭?
근데 연우 너 탈출하려면은 좀비 어글 다 풀어야 돼.
끝까지 따라오네?
어, 아니, 아니, 어느 정도 멀어지면은, 아, 멀어지고 소리 줄이면 안 따라와.
그렇게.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다잉라이트 하는 것 같아.
아, 어디야?
저기로 가야 되거든?
아, 거기야? 핑 찍어놨어?
아, 핑 찍어놨어. 아, 키만 살려놓은 다음에 단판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낙원상가 뛰어버리자 그냥.
낙원상가 너무 빡세다. 생각보다 게임이
거의 다 왔고요.
너무 단순하다, 야.
그냥 내가 봤을 때 이게 끝인 것 같은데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더 개발 안 하면 큰일 나겠는데?
어. 또 여기 사람 왔다가 흔적 있네 딱 보니까.
펫 동물병원.
어? 사람 개 뛰는 소리 나는데 어디서?
걔도 너처럼 뛰는 거 아니야?
아, 좀비 소린가?
걔 발사하는 애다. 이빨 부머다 약간. 오, 거기 아니야?
아, 좆되는데 그냥?
오, 금고다. 죽어.
<laughs> 뒤졌네.
아, 뭐야 이게.
오케이.
일일이 지나는 아하. 어?
너무 덜 만들었다 아직. 할 게 없다 그냥.
계좌 약간 이게 뭐 준다 계속 뭘.
그러게. 컴플리트.